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초림이랍니다. 제가 오늘 들고 와봤는데요. 초에 기존에 있던, 그리고 이게, 이게 제가 바꾼 키배치인데요. 이 키배치 같은 경우 현재 쓰고 있는 키배치인데, 그, 이거 장점부터 얘기하자면, 봐봐요. 여기서 이 키배치의 장점부터 얘기하자면, 여기서 이렇게 기울이기를 써가지고 상대방 시야를 이렇게 볼 수 있게끔, 상대방 시야를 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게 가장 서울상 됩니다. 서울상 같습니다. 그래서 근데 기존에 쓰던 거는 이거 앉기 버튼이 밑에 다 내려가 있잖아요. 근데 밑에 내려가 있는 결과 이거 그 여기 엄폐 뒤에서 쏠 때 매우 불편해요. 이게 이게 밑에서 누르는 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지금부터 가볍게 설명드리자면, 검지로 이렇게 앉기 버튼 누르는 건 줌 대각선 해놨을 때, 줌 밑은 엎드리기, 그리고 엄지로는 점프, 그리고 엄지로도 이렇게 하고 왼손 검지가 하나요, 그리고 엄지손으로 기울이기, 그리고 엄지 조이스틱 이렇게 하면 적이 오는 상황인데, 제가 기존에 쓰던 키배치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지금 좀 뭔가 피지컬 발휘를 못하겠어. 그래가지고 뭐 이 키배치 써보시면 나중에 키배치 이거 뒤에 영상 가보면 키배치 어, 영, 영상 올려둘 테니까 키배치 써보시고 한번 후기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모두 유바.